네, 오늘은 오랜만에 지방 일정입니다. 충북 보은에 왔는데요. 판동초등학교라는 초등학교에 무려 강의가 있어서 좀 왔습니다. 초등학생 <laughs> 대상 강연 처음이시죠?
마음이 벌써 힘들어요.
<laughs> 벌써 힘들어요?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그러게요. 아, 요즘엔 뭐 대통령 이런 거 장래 희망인 초등학생들이 다 없다고.
초등학생은 너무 몰라가지고.
그렇죠. 요즘 학생들은 <clears throat> 요즘 학생이라 그러니까 되게 꼰대 같다. 아무튼 <laughs> 유튜버가 꿈, <laughs> 유튜버가 꿈이라고.
아닙니까? <laughs> 아닙니까?
그렇죠. 네. 이 판동초등학교가 학교 매점에 얼마씩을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이렇게 기본소득으로 나눠준다고 해요. 그래서 학생들이 기본소득에 대한 이 체감상 이해도가 아주 높을 것 같은데 <laughs> 과연 어떨지 가서 한번 만나보려고 왔습니다.
자, 사랑하는 판동 어린이 여러분, 여기 어, 현수막에 기본소득당이라는 이야기 있죠? 우리가 지금 기본소득을 받고 있죠? 어, 즐겁습니까? 기본소득 받아서 행복해요? 어.
매점에서 이천 원씩 일주일에 한 번씩 쓸 수 있는 쿠폰이 생기니까 뭐가 제일 좋았어요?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는 걸 살, 사- 뭘 사고, 뭘 많이 사요, 주로? 아이스크림, 음. 라면 땅, 만두? 음, 내가 먹고 싶은 거를 먹을 수 있죠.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고. 저축할 수 있다는 얘기도 제가 들었는데, 저축하시는 분 혹시? 저금. 저금, 오, 오. 네. 한 오분의 일 정도는 저금을 하는 것 같아요. 저금 많이 했어요? 이만 원이나 모았어요, 벌써. <laughs> 네, 기본소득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중에 쓰기 위해서 뭐 저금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당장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혹은 먹고 싶은, 사고 싶은 것들을 위해서 쓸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판동초등학교를 졸업하면 이제 그 용돈을 못 받잖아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슬플 것 같죠? 그럼 어떻게 해야죠? 부모님이 용돈을 주시겠죠? 그죠? 부모님 용돈 안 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스무 살이 되고 어른이 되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렇죠. 여러분들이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해요. 그래서 일을 해, 해서 돈을 벌어야 하는데 이 기본소득이라는 것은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을 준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 먹고 싶은 거, 그리고 사고 싶은 거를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른이 되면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가지고 돈을 벌고 먹고 살 수 있게 되는 건데 어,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그 집에 혹시 지니 같은 거 있다. 지니, 집에 지니 있다. 지니 있으면 지니한테 지니한테 티비 켜줘 이러면 어떻게 해줘? 티비 켜주죠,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이 기가지니 같은 친구들이 여러분들 대신 일을 하는 거예요. 인공지능이라는 이 기가지니 같은 친구들이 여러분 대신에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돈을 벌까요? 일해서. 근데 일을 기-, 기가지니가 대신 하는데? <laughs> 음, 그래서 미래에는 기가지니가, 어, 벌어들인 돈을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주는 그런 기본소득을 만들자라는, 어, 이 주장을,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제 너무 이쁘다.
그러게.
계속 계속 저희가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요. 좀 조금이라도 좀 더 예뻐져야 찾아오는 애들이 더 찾아오고 싶고.
의원님, 제가 이천 원을 드리겠습니다. 어린이와, 어린이들과 똑같이 한번 <laughs> 네, 한번 사용해 보시면.
이천 원으로?
<laughs> 아까 무슨
왠지 이런 걸 사야 될 것 같은 그런.
네. 문구류 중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건데요.
어, 이 샤프 너무 좋아 보인다.
샤프예요. 샤프인데 심이 두꺼워서.
얼마예요?
샤프를 먼저 구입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샤프심이랑 이런.
그럼 벌써 천오백 원인데요?
응, 그렇게 두 개 사려고.
아, <laughs> 그만.
<laughs> 여기 샤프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그거 애들이 쓰기엔 딱 좋은 것 같아요.
우와, 감사합니다.
주변에 보시다, 어, 보시면 알겠지만 슈퍼나 뭐 문구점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음.
그래서 그런 기능을 이 매점에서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아무튼 아이들이 우리 자체적인 화폐를 쓰니까 최대한 다양한 물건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갖춰놓고 있어요.
음. 문구류보다는 먹는 걸 더 많이 사겠죠, 아이들은.
문구류 중에서 이 샤프 많이 사고, 그 다음에 가끔 지금 장난감도 있었는데 장난감은 다 나, 네, 장난감 나왔고, 네, 핫팩도 있었는데 핫팩도 인기 있어서 다 나왔고요.
아, 장난감이 떨어졌구나. 네. 인기. 아,
네.
그렇구나.
주로 애들은 장난감을 확실히 네, 선호하긴 하죠.
<laughs>
그리고 과자류도 과자류인데 좀 이쪽에 있는 게 어, 배가 많이 차요.
음.
여기 핫도그도 있고 김치만두 있고.
아, 이게 그 아까 얘기했던 그 만두군요.
네, 네, 저희가 두 개씩 너무 비싸니까 만두를 두 개씩 아이들이 꺼내서 계산하고 자기가 전자레인지에 조리, 네, 네, 데펴 두 개 팔백 원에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직접 꺼내서 두 개 얼마예요, 그러면?
네.
그렇구나.
그 이런 핫바도 잘 나가고 일단 마시고 배차고 맛있는 이런 것들이 잘 돼요.
음. 그럼 이, 이 쿠폰, 그러니까 기본소득 제도를 하기 전보다 확실히 좀 아이들이 많이 이용하나요?
네, 네. 네, 훨씬. 어, 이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좀 아이들이 정해져 있었어요. 오는 아이들이. 자주 오는 아이들은 매일 오는데, 어, 거의 못 오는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고민을 계속 저희가 하고 있었어요.
음, 음,
왜냐면 이 공간은 모든 아이들이 고루 이용하길 바라면서 만든 건데 특정 아이들만 오고 있으니까 그건 좀 문제라고 생각을 했고요.
쉬는 시간이 되자 학교 매점이 시끌벅적합니다. 이 학교에서는 지난 시월 이십육일부터 아이들에게 일정한 용돈을 지급하는 기본소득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이천 원을 매점 화폐로 지급하고 교내 매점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음, 화폐 저렇게 생겼구나.
기본소득을 한 이후로 전부 다 자주 이용한다는 치-, 학생이 칠십 퍼센트였고 이십팔 퍼센트 정도는 예전과 비슷하다고 답변을 해줬는데, 예전과 비슷한 애들을 보니까 이제 이미 용돈이 좀 있어서 잘 이용하고 있던 그런 아이들이었고요.
음, 음,
또 아이들이 많이 답한 게 친구에게 무언가 사줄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는 것이었고요. 돈 관리를 스스로 하는 게 좀 재밌다 이렇게 느끼는 친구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기본소득이 좀 더 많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문항에 체크를 많이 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이들이 저는 한 구십 퍼센트는 더 달라고 요구할 줄 알았는데 이천 원이 많은 액수가 아니거든요.
생각보다는,
네, 저 음료수 두 개 사면 끝나는 액수인데, 네, 그래서 아이들이 참 어른의 생각과는 달리 소박하다.
음,
그리고 딱 하나의 아이들이 지켜줘야 되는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기본소득 받으면서 뭐 하자 그랬죠?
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양, 그, 최대한 하나씩만 사면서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기로 했어요.
음.
아, 그거 장난감 사는 건 일주일에 한 번이라고 제한한 거.
네.
그거 말고 뭐 쓰지가.
용돈 기입장.
네, 이거가 딱 하나의 조건이거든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용돈 기입장인데요. 요 안에 내용은 여기다 산 구입한 거 쓰고서 날짜 쓰고 그 벌어들인 거 그리고 지출한 거.
음, 수입, 지출.
자, 남은 금액 쓰면 되는 거예요.
엄청 많다. 얼마 있어요, 지금?
아, <laughs> 이만 육천육백 원이요.
이만. 음, 십이월엔 돈 안 썼어요?
네, 여기다가 네, 모으고 있는 중이에요.
십이월엔 한 푼도 안 썼어? 음, 여기 뭐가, 여기 돈 있어요?
네, 여기 돈 넣는 곳.
한번 보여줘도 돼요?
네.
이게 매점 쿠폰인데
오,
이게 매점 쿠폰이에요.
음, 다 천 원짜리?
이렇게. 네, 천 원씩으로.
백 원짜리는?
어, 동전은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자, 거스름돈 생기면 어떡해요?
백 원 받아요, 저기서.
아, 백 원, 아, 백 원은 받는구나.
네, 원래 돈을 주려 했는데 바, 그러면 밖에 나가서 쓸 수도 있으니까 이거 매점 쿠폰으로 했대요.
음, 그렇죠. 지역 화폐 같은 거네.
네, 그, <laughs> 매점 화폐요.
좋네요. 모은 거 어디 쓸 거예요?
네. 어, 어, 쓸 때 생기면 쓸게요.
<laughs> 그래요? 이만 원치는 다 먹지도 못하겠다.
네. 아, 그러게요. <laughs>
내가 왜 이렇게 돈이 없지 하는 친구들 가끔 있어서 그거 써주는 게 하나의 조건이었고, 많은 친구들이 적고 있는 게 친구에게 뭐를 사준 경험이 처음인 거예요. 뭐를 사주고 또 얘한테 뭔가 얻어먹고 이런 경험이 처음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 부분을 되게 뿌듯해하고 있고, 그러면서 좀 친하지 않았던 친구들과 좀 더 가까워진 느낌이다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꽤 많았습니다.
음, 음,
나뿐만 아니라 그런 면에서 다른 사람들도 더 행복해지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써줬고요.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 기본소득의 의의는 아이들이 첫 번째로 학교가 본인들을 좀 지지해주고 있다는 그런 안전, 안전한 마음이 들게끔 해주는 것이 첫째 목표였고, 근데 그 정도는, 어, 저희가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결국은 이런 학교로부터의 지지를 받아본, 그리고 친구로부터 지지 받아본 경험이 많이 쌓여야 다른 사람도 이제 지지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 용돈이라는 말을 안 쓴 이유는, 어, 용돈은 주는 사람의 뭔가 눈치를 볼 것 같고 어떤 조건이 달릴 것 같잖아요.
음,
근데 그런 어감을 주기 싫어가지고 저희가 기본소득이 더 정기성도 있기 때문에 더 낫지 않겠나 싶어.
음,
저희는 그래서 어, 사람 대 사람으로 쿠폰을, 어, 매점 화폐를 주진 않아요. 저 이 층에 이제 매점 화폐를 수령하는 곳에 저희가 이 친구들이 어, 월요일 아침에 각자의 이름이 적힌 곳에 봉투에 두 장씩을 꽂아 놓습니다.
음,
그러면 아이들이 아침에 알아서 와서 자기 거를 빼가요.
음, 뽑아가고.
네. 그래서 그 전달받을 때 조금이라도 애들 자존감을 지켜주는 게 그게 좋겠다 싶어서 저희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친구들이 저희 반이라 좀 고생을 하는데.
<laughs>
네.
너무 사실 좀 기대가 돼요. 그러니까 이 기본소득이라는 것을 경험한 학생들이 이제 사회에도 나가고 뭐 중고등학생이 되고 했을 때의 그 경험의 힘이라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좀 클 것 같고, 이 시기에 말씀하신 대로 어떤 자존감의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어떤 고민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지켜진 아이들이 또 되게 다를 것 같고 좀 기대가 많이 돼요. 이 판동초등학교 이 매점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laughs> 많은 분들이 생각할 때 어린이들한테 그냥 돈을 주면 다 허투루 쓸 거다라고 많이 생각하는데 어, 오늘 이제 선생님이 발표해 주신 내용을 보면 아이들이 얼마나 고민을 하고 계획을 세워서 돈을 쓰는지를 좀 확인할 수 있었고, 어른들의 시각으로 우리가 좀 그런 것들을 이렇게 단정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요. 이 공동체에 속해 있는 구성원이라면 누구나 이천 원씩 똑같은 기본소득을 받는다는 점에서 저는 기본소득의 원칙에 매, 매우 부합하는 어떤 실험이라고 생각했고요. 어, 뭐 이천 원이라는 금액이 우리가 봤을 땐 굉장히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면 원래 매점을 이용하지 못했던 아이들에게도 매점에 방문해서 친구들과 맛있는 것을 함께 나누고 할 수 있는 어떤 금액이 충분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금액 자체의 많고 적음을 뭐 우리들의 시각으로 판단한다기보다는 이 이천 원이라는 금액으로 아이들이 어떤 경험을 할 수 있는지를 좀 더 중심적으로 바라본다면 이 기본소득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효과들에 대해서도 좀 연결지어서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소득도 단순히 사람들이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뭐 한 달에 얼마씩 돈을 주자라는 것을 넘어서 우리가 사회를 어떻게 구성하고 그 원칙을 어떻게 세울지에 대한 좀 더 큰 차원의 논의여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생각하는 기본소득과 이 판동초등학교가 어떤 만들어가고 있는 기본소득의 어떤 새로운 장도 만날 수 있는 지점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